70세 남자 환자분인데 2년 전에 요추 3, 4번에 추간공 협착증으로 시술을 받고 오른쪽 다리 힘이 더 약해지고 종아리가 가늘어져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. 이분은 요추 3, 4번에 추간공이 좁아져 있었던 게 아니고 요추 3, 4번에 디스크 탈출증, 먼 외측으로 디스크의 가장 바깥쪽으로 터지는 이 디스크 탈출증으로 다리로 가는 척추신경이 눌려서 아팠었던 것이고 다리 힘이 약했었던 것인데, 이쪽 부위는 해결이 안 된 채 추간공을 넓히는 수술만 했기 때문에 하고 나서 부작용으로 더 다리 힘이 약해지고 통증은 해결되지 않았던 경우입니다. 추간공 확장술은 좁아진 추간공을 완벽하게 넓힐 수가 없고 오히려 하고 나서 정상적인 구조물들이 더 건드려져서 척추신경을 누르게 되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추간공 확장술 시술은 어떤 경우는 하고 나서 통증이나 다리 마비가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이 척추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.